믿음의 선진들을 살펴보면 소망을 가질 수 없는 환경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의지하는 분들, 그리고 운명에 맡기지 않고 주님의 섭리 안에서 묵묵히 기다리는 분들의 흔적들이 남아있습니다. 저는 그 흔적 가운데 하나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기도응답이 늦어진다고 생각하는 분들에게 여러분의 믿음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요. 암울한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을까? 이야기가 어디에 등장하냐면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상당히 고난이 많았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그 포위를 당하게 돼요. 1편에서 우리가 얘기를 나눴듯이 성을 완전히 에워싸는 거죠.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이 잡혀갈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 멸망한다. 근데 이런 얘기 듣고 좋아할 사람이 없죠. 특별히 시드기야 왕은 기분이 굉장히 나빴을 거예요. 그래서 뜰에 가둡니다. 왕궁 뜰에 가둬요. 이제 감금된 상태에 놓여진 불쌍한 선지자 예레미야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이제 시드기야 제10년 주전 587년인데 유다가 망하기 딱 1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1년 뒤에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포위 상태고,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이 됩니다. 어떤 말씀이었는지 좀 엉뚱해요. 예레미야가 상속할 땅이 있으니까 그것을 사라는 거예요. 나라는 망해가는데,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네게 있고 물을 권리가 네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이 말씀이에요. 자, 이게 사실 뭐 나중에 돈이 될 땅이라면 뭐 이해가 돼요. 그리고 회복이 빨리 된다면 그것도 이해가 돼요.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상속권이 있다고 하니까 아, 그래, 사긴 사야 되는데 저 같으면 주저할 것 같아요. 근데 이 땅을 삽니다. 속된 표현으로 대책이 없는 상황에서 땅을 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성경 속에서 이런 얘기가 등장했을 때 자동적으로 이 이야기는 해피엔딩이 될 거라고 가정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아나돗의 밭을 사는데 아나돗은 예루살렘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더라고요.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미 망한 땅이에요. 예루살렘이 포위됐으니까 그 땅은 쓸모없는 땅이고 망한 땅이고 회복이 불가능한 땅인데 이 땅을 사게 됐어요. 그리고 예레미야가 나중에 행복하게 살았더라 이런 얘기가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역시 결과가 좋아. 그래, 하나님 살아계셔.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결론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땅을 샀으나 그 땅을 구입한 예레미야는 그 땅에서 살아보지도 못하고 사용도 못해보고 당연히 이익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70년 뒤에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거든요. 이거 뭡니까 이게? 여기에 우리 신앙의 신비가 묻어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의 기준이 아니고 우리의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시간에 맡기는 것이 저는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급하게 결론 내리지 마세요. 여러분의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낙담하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 생각이에요. 아까 우리 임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신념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낸 거예요. 근데 믿음은 신념이 아니에요. 믿음은 선물이에요. 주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고 언젠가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갖는 것, 그 생각을 갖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중에 혹여 지금 몇 년째 혹은 몇십 년째 기도하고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질병으로 인해서, 관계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지? 옆에 사는 김 집사님 기도는 그렇게 일주일 만에 들어주시던데 하고 비교할 수도 있어요. 그게 인지상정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신앙은요, 그 정도의 신앙이 아닙니다. 자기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생각하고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겁니다. 믿음이 있으면 그래서 일희일비하지 않아요. 낙담하지 않고요. 주님의 빛을 품고 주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이 뿌린 눈물이, 그리고 씨앗이, 그리고 땀이, 간절히 드린 기도가 절대로 헛되지 않다는 것이 분명하게 증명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의 믿음을 여러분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낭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세 가지로 한번 요약을 해봤어요. 믿음이 뭘까? 기자 돌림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기대하는 거예요, 첫째. 그리고 그 기대를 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저작권은 제게 있습니다. <laughs> 주님의 시간에 반드시 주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에, 여러분의 기도에 분명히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여기 모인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절대 낭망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며 겸손히 기도하고 인내로 기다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참 좋은 말씀인데 믿다가 낙망하는 경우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그리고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는데 죽은 믿음과 산믿음은 도대체 무슨 차이인지까지 궁금합니다.
질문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
궁금한 게 많아서요.
<laughs> 궁금한 게 많아서. 먼저 아까 임채영 목사님 설교 중에 나온 내용 중에 사실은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책이 한 권 있었어요. 팀 켈러 목사님의 예수 예수라는 책인데 거기에 그 내용을 정리해 놓은 부분이 있어요. 제가 정확하게 인용을 못 하겠는데 뭐냐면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조종해서 뭔가 얻어내려고 하는 생각. 이게 굉장히 믿음에 방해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뭔가를 도덕적으로 잘해서 이룩하겠다는 생각. 이 생각이 우리의 믿음에 너무나 큰 방해 요소가 된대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조종한다고 했을 때 조종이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성공하잖아요, 그게. 그럼 자기가 하나님 위에 서는 거예요. 그게 우리 시대의 가장 위험한 우상이래요. 그 말 듣는데, 맞아. 이거 정말 우리가 그런 생각 많이 하고 있잖아요. 우리 뜻대로 기도도 이루어져야 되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저는 임 목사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해요. 아니, 왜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우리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이제 그런 거죠. 그게 우리 시대의 가장 큰 적이라고. 그래서 그걸 다른 책에서는 팀 켈러 목사님은 내가 만든 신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그건 하나님이 아니고 당신이 만든 거야. 그건 가짜 신이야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 경우 뭐냐면요. 낙담해요. 자기가 도덕적으로 완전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뭔가 하려고 해서 뭔가 하려고 열심히는 하는데 안 되잖아요. 그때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나는 안 되는구나. 하나님 계시긴 어디 계셔. 이제 우리 시대에 그게 가장 믿음의 저해 요소라고 팀 켈러 목사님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그거 동의하고요. 아울러서 저는 믿음의 반대말을, 전 누가 얘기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요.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인데 불신보다 더 위험한 믿음의 반대말이 있대요, 요새. 그게 운명론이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아유, 우리 팔자가 이래서 그래. 이게 바로 운명론이거든요. 이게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삶이. 근데 기독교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니죠. 네.
당신 바뀔 수 있다.
그렇죠.
당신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사람이지 당신의 생의 운명을 개척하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운명론적인 자포자기하는 신앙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대단히 위험한 신앙이라고 봐요. 이런 것들이 우리 시대에 정말 위험한 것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아까 산믿음, 죽은 믿음.
네.
요거는 제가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제가 수업에서도 많이 쓰는 표현인데 뭐냐면 신앙은 삶으로 번역하는 과정이다.
이게 왜 그러냐면 신앙이 외래어예요. 외국어예요.
아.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야, 사람들이. 있는지 없는지 감쪽 같아요. 드러나질 않으니까. 그걸 우리의 삶을 통해서 번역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번역의 과정이래요.
와.
누가 얘기했는지 몰라요. 저작권이 누가 얘기했는지 몰라요. 그게 문제인데 <laughs> 전 그게 굉장히 타당한 얘기라고 봐요. 왜냐하면 겉으로 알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삶은 숨길 수가 없거든요. 빛을 어떻게 숨겨요? 빛이 막 삐져나가는데. 촛불 하나만 있어도 다 비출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믿음, 생명력이 있는 믿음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